안녕. 오늘은 벌써 어느덧 마지막 강의야. 10강이고 오늘은 그중에서 의문문을 먼저 한번 진행을 할게요. 자, 그래서 의문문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의문사가 없는 의문문도 있어. 그죠? 의문사가 없을 수도 있지. 그냥 동사가 비동사인지 일반 동사인지 조동사인지에 따라서 의문문의 구조가 다르고 중요한 건 yes나 no로 대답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야. 우리가 뭐 비동사가 왔을 때는 이렇게 주어랑 비동사랑 자리가 바뀐다라는 것도 알고 있었고 일반 동사가 있을 때는 그거에 맞게 do나 does나 did를 골라서 의문문으로 만들었지. 조동사가 있으면 조동사로 했고 그럼 yes나 no로 대답할 수 있다라는 거야. 의문사가 없는 우리가 흔히 의문문이라고 배우는 애들은. 그죠? 근데 의문사가 있어. 만약에 의문사가 비동사건 아니면 do, does, did, 조동사 주어건 간에, 그죠? 그런데 앞에 의문사가 있다. 그러면 yes나 no로 대답하지를 않아. 왜냐면 너 내일 뭐 할 거냐라고 묻는데 응 그래 라고 대답할 수가 없기 때문이지. 그죠? 자, 그래서 의문사가 있는 거는 yes나 no로 대답을 못한다라는 거. 자, 그럼 밑으로 넘어가서 간접 의문문을 볼게요. 이게 어떤 이야기냐면 아마 중3 때는 이걸 시험 보는 학교가 있을 텐데 지금은 어떤 게 있는지 그냥 간단하게만 볼 거예요. 간접 의문문이라는 어떤 거냐면 문장이 몇 개가 두 개가 하나로 합쳐지는 거예요. 그죠? 문장이 두 개가 하나로 합쳐져서 어떻게 바뀌냐면 아까 의문사 다음에 동사 주어잖아. 근데 어떻게 된다고? 주어, 동사 순으로 자리를 뭐 한다고? 바꾼다라는 이야기예요. 그죠? 이해가 되죠? 자, 근데 이거는 되게 쉬운 거고 어려운 거를 조금 예문을 써보면 옆에 한번 써보면 너는 아니 뭐를 아냐면 where 뭘 해볼까? Where 이런 문장이 있어. 그럼 이거를 바꾸려면 똑같이 do you know는 맞고 where를 먼저 쓴단 말이지. 근데 does가 있는데 she does live로 쓸까? 그건 아니라는 이야기야. 그죠? 이렇게 만들 때는 she를 쓰고 얘를 빼고 여기다가 she니까 lives를 이렇게 쓴다라는 이야기. 요거는 조금 어려우니까 요거는 옆에다가 예문을 하나 써놔야 돼. 안 그러면 옆에 문제 풀 때 145쪽 문제 풀 때 많이 어려워. 그죠? 잠깐 정지해 놓고 써보세요. 알겠죠?
자, 다 썼으면 이제 내려오면 되고 우리가 이 위에서는 의문사가 있었고 여기는 의문사가 없어. 그러면 의문사 자리에다가 뭘 넣으면 되냐면 if나 아니면은 whether 같은 걸 넣는 거야. 순서는 주어 동사 순이고. 그래서 나는 어쨌거나 확신할 수가 없는데 제이콥이 언제 왔는지를 모르겠대. 어제 왔는지 안 왔는지를 모르겠다라고 할 때 if를 넣고 주어가 오지? did랑 come이 만나가지고 뭐가 된다고? came이 된다라는 거야. 왜? 어제니까 come을 쓸 수가 없지. 알겠죠? 자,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의문사 자체가 주어인 경우가 있는데 그러면 의문사가 곧 주어니까 바로 동사가 뒤따라온다 라는 것까지 알면 돼요. 자, 그럼 145로 넘어가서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자, 그리고 맨 밑에 145 넘어가기 전에 144 밑에 한번 보면 동사가 일반 동사나 조동사일 때는 뭘 쓴다고? 주어 뒤에 뭐? 동사 원형이다. How often does she가 올 때 여기다 visits가 아니라 뭐가 온다? visit가 온다. 라는 거. 이런 애들이 오면 뒤에가 동사 원형이다 라는 거. 자, 넘겨서 단어 배열을 한번 볼 건데 몇 번을 할 거냐면 자, 3번 볼게요. 나는 궁금해. 나는 궁금해. 그녀가 어디 있는지. Wonder where she 이렇게 쓴다. 그죠? 자, B번으로 넘어 내려가서 뭐를 해볼까? 앞만 봐도 저 6번이 좀 어렵겠죠? 자, 너는 있었냐? 그 쇼핑몰에 너는 있었니? 그 쇼핑몰에 어제. 1, 2, 3, 4. 뭐 이렇게겠죠? 자, 너는 있었냐라고 할 때는 우리가 뭐 여기에 동사가 없다는 이야기는 비동사를 쓰는 건데 어제야. 그럼 are이 아니라 뭘 쓴다고? 과거니까 were를 쓰고 너는 있었니? At the 요렇게 쓴다 라는 거. 그죠? 자, 4번 같은 경우 자, 3번을 볼게요. 테드는 알고 싶어. 알고 싶어. 뭐를 알고 싶어? 언제 시작하는지. 언제니까 when. 그 수업이잖아. When the 시작해. 그러면 start인데 이거는 주어가 하나니까 s까지 붙여야 정답이다 라는 거. 자, 그러면 이제는 C번으로 건너가서 한번 문장을 완성해 볼게요. 뭐를 해볼까?
자, 4번 볼게요. 자, 너는 그들은 알아냈니? 누가 돈을 훔쳤는지 알아냈니? 그럼 현재가 아니라 과거니까 did they 알았니? find out 누가 훔쳤니? steal을 쓰지 않아요. 왜? 과거니까 stole 돈을 그 돈이니까 이렇게 쓴다 라는 거. 앞에 이거 우리 140 몇 쪽이었어? 아까 4쪽 보면서 문장 구조는 조금 봐야 돼요. 그래야 맞출 수 있어요. 자, 3번 볼게요. 삼촌은 나한테 배고픈지 아닌지를 물어봤어. 나한테 배가 고픈지 아닌지 물어봤어. 그럼 that이 아니라 if나 whether를 써야 된다 라는 거. 그죠? 자, 그러면 뭐가 또 어려울까? How loud was. 자, 여기 한번 볼게요. How loudly 얼마나 크게 틀고 있니 뭐를? 그러면 be동사 다음에 ing가 아니라 뭐가 와야 돼? How loudly was he playing 어쩌고 저쩌고 주어 동사 순이다 라는 거 기억하면 되고요. 자, 147쪽으로 넘어가서 한번 볼게요. 자, 이제 넘어가서 문제를 볼 건데 요거 한번 볼게요. 요거 뒤에 요거 요런 거 뒤에 여기 있는 거를 이용해서 쓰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아무도 모르는데 뭘 몰라? 어떻게 그 여자가 의문사 주어 동사였죠. 동사를 써야 되는데 얘네들이 만나서 하나가 돼야 되거든. did가 왔다라는 건 과거라는 이야기니까 survived in the jungle을 쓴다 라는 거. 그죠? 자, 요 옆에도 볼게요. 자, 그 남자가 9시에 자러 갔대. 그러면 뭐 물어보겠어? 언제 자러 갔냐겠지. 근데 went니까 현재가 아니니까 when did he go to 언제 자러 갔느냐라고 물어볼 수 있다라는 거. 그죠? 자, 여기까지 하고 뒤로 넘어가 볼게요. 자, 우리 다음에 두 번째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끝.